네, 안녕하십니까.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김현수 선수가 자 케이티 위즈로 이적을 했습니다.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를 받았던 선수의 바로 직전 시즌 에프에이 이적은, 타팀 이적은 처음이라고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사실은 김현수 선수가 에프에이로 나와가지고 제 예상은 두산 베어스로 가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했어요. 혹은 엘지 트윈스 잔류, 그러니까 케이티 위즈로 이적할 거라고는 전혀 예상을 못했어요. 왜냐면은 김현수 정도의 커리어가 되고 연차가 쌓인 선수라면, 물론 이제 액수도 중요하죠. 근데 이제 뭐 액수가 차이 나봤자 아주 큰 차이가 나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어떤 명예로움을 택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야, 케이티 위즈로 이적을 했습니다. 케이티 위즈의 조건이 굉장히 좋기는 했던 것 같아요. 삼 년 동안 오십억 전액 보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옵션이 없었다라는 부분이 선수들의 계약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하는데, 예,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뭐 실제로 김현수 선수가 무슨 에이치에스 타워인가? 요거 뭐 건물을 짓고 있다면서요? 뭐 그런데 모르겠어요. 뭐 돈이 필요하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그게 사실인지는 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제가 생각할 때는 엘지 트윈스 혹은 뭐 두산 베어스 얘기에 비해서 케이티 위즈로 가게 된 건 전적으로 이 계약 구조가 굉장히 크게 작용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이따가 에이전트 이야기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현수 선수가 엘지에서 여덟 시즌 동안 보여준 성적은 정말 그야말로 대단했습니다. 리그 최고의 타자였고 그 팔 년간의 성적이 거의 뭐 더블유에이알로만 치환하면 십이 위, 십삼 위 이 정도니까 젊은 선수들과 경쟁했을 때도 전혀 부족함이 없었어요. 예, 팔 년간 더블유에이알은 이십육 점 팔칠이었고요. 타율은 삼 할 육 리, 오피에스는 영 점 팔삼팔, 더블유아이씨 플러스가 무려 백삼십사 점 사였고요. 홈런도 백십구 개. 이 기간 동안 엘지 트윈스를 두 번을 우승을 시켰고요. 그리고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까지 거머쥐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뭐 언론이라든지 뭐 다큐멘터리 같은 데서 봤지만 김현수 선수의 리더십이 대단했죠. 실제로 이제 두산 베어스에서 오랫동안 뛰었다가 볼티모어에 갔다가 다시 컴백을 하면서 엘지 트윈스와 이제 계약을 했었는데, 실제로 엘지 트윈스의 문화 자체를 정말 많이 바꾼 그런 리더십을 보여줬던 선수가 이 김현수 선수라고 알려져 있죠. 한화이글스의 채은성 선수도 늘 이제 김현수 같은 리더십을 장착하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정말 입버릇처럼 달고 살 정도로 김현수에 대한 리스펙을 가지고 있었고, 실제로 프로야구 선수 중에 김현수 선수를 존경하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았죠. 어, 김현수 선수의 커리어는 정말 지금까지만 놓고 봐도 굉장히 대단하다라고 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나서 플레이어 옵션이 이 년이 더 남았었어요. 그러니까 김현수 선수의 계약이 사 플러스 이 요런 계약이었는데 이번에 이제 opt out을 했죠. 그러니까 플레이어 옵션을 실행을 하면서 이 년 이십오억 계약보다 더 좋은 계약을 요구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물론 이제 김현수 선수가 이천이십삼 시즌, 이십사 시즌 그렇게 좋진 못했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오 시즌이 되면서 다시 좀 부활을 했죠. 이 선수들이 참 이런 클래스 있는 선수들은 특히나 나이가 있다고 해도 에프에이 로이드 이런 거 진짜 있기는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 시리즈에서도 한화 이글스가 참 호되게 당했지만 이 김현수 선수의 클래스를 또 느낄 수 있는 시리즈이기도 했고, 이번 시즌 전체로 놓고 봤을 때도 김현수의 활약이 대단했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opt-out 할 수 있었고, 어, 다른 어떤 새로운 에프에이를 신청을 할 수 있는, 어, 자격도, 어, 자격도 충족이 됐고 본인의 실력도 입증을 했던 시즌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엘지 트윈스의 제시액으로 알려진 부분이 삼 년 삼십오억입니다. 근데 이거는 엘지 트윈스가 너한테 돈 더 못 줘! 어, 라고 이제 못을 받기보다는 네 실력이 이 정도야 라고 이야기한 것보다는 내년 시즌이 끝나고 엘지 트윈스는 지금 이미 샐러리 캡이 약간 꽉 차 있어요. 실제로 우승 시즌에 한번 샐러리 캡이 터지기도 했었고요. 샐러리 캡이 두 시즌 연속 터뜨리게 되면은 아무래도 신인 드래프트라든지 이런 부분에 불이익이 되기도 하고 사치세를 두 배로 계속 물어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내년 시즌이 끝나고 뭐 홍창기 등등이 에프에이로 풀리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 김현수 선수에게 큰 금액을 안기기는 힘들었다. 그러니까 샐러리 캡이 허락하는 한도 내에서 가장 성의를 표한 금액이 삼 년 삼십오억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엘지 입장에서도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다한 거예요. 김현수 선수 입장에서 이게 어떤 섭섭하다든지 이런 부분은 저는 아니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차명석 단장도 김현수 선수의 계약이 이루어진 이후에 이렇게 인터뷰를 하셨더라고요. 김현수와 만나서 김현수가 돈 얘기한 적 한 번도 없었다. 이거는 김현수 선수와의 관계를 좋게 청산하기 위한 어떤 뭐랄까 포장 혹은 이제 김현수 선수에 대한 고마움의 표현 정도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뒤에는 누구 있느냐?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정말 에이전트로서 일을 너무 잘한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겠고, 뭐 구단 입장에서는, 구단을 응원하는 팬 입장에서는 정말 악당 같은 메이저리그에 정말 뭐 몇십 년 전에 스캇 보라스, 지금도 열심히 활동하고 있지만 스캇 보라스 사단이 있었다면 지금 이제 케이비오 리그에는 리코 에이전트 이해량, 이해랑, 예, 대표를 어, 필두로 해서 활동을 하고 있는 이 리코 에이전트의 어마어마한 어떤 언론 플레이라든지, 실제로 차명석 단장이 야구부장님 채널에 나와서 막 작심 발언을 하기도 했었죠. 물론 이제 그 발언 때문에 뭐가 이렇게 좀 꼬이고 꼬였다라는 이야기도 있지만 어찌됐건 각 구단의 어, 어떤 단장이나 이런 프런트 입장에서는 굉장히 골치가 아프고 조금 이제 그쪽에서 느끼기에는 아, 이거 좀 너무하는 거 아닌가라는 어떤 계약에 있어서의 우위를 차지하려는 그런 움직임들이 분명히 리코에게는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게 모르겠어요. 한국 스포츠에 있어서 이런 어떤 에이전트의 입김이 이렇게까지 크게 작용한 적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느껴지는 건지, 어찌 됐건 간에 선수들의 몸값이 올라가고 있고, 최근에는 무슨 기사가 있었죠. 뭐 리코 에이전트에서 어, 앱을 개발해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선수들을 약간 이제 아이돌화하는 이제 그런 부분, 선수들에게 막 직접 디엠을 보낼 수도 있고 실제로 뭐 회원제로 운영을 하면서 뭐 그런 어떤 앱을 개발한다라는 뭐 이야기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그 부분에 대해서 이해랑 대표는 본인은 뭐 상관이 없다 뭐 이렇게 했는데 대표 이름이 이해랑 딱 써 있어요. 아무튼 이런 어떤 지지부진했던 계약 소식들이 있었고, 사실 이제 오퍼 계약 금액 자체는 너무 투명했어요. 엘지가 제시할 수 있는 액수는 샐러리캡 구조 안에서 딱 그 정도 규모였고, 그거보다 윗돈을 그 더 높은 오퍼를 제시한 팀이 이제 두산 베어스, 케이티 위즈 정도로 알려졌는데 이상하리만큼 거기서 오가는 모습이 있었고요. 어, 계약이 확정되지 않았던 상황이 있었는데 결국은 김현수 선수는 저는 돈을 선택했다고 생각하고, 돈을 선택한 게 프로 선수에게 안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지도 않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확실히 모양새 자체는 기, 김현수급의 어떤 플레이어인 걸 생각하면 아주 되게 낭만적이거나 멋들어지는 선택이 아닌 것 같기는 합니다. 물론 뭐 제가 판단할 일은 아니에요. 두산 팬분들 입장에서는 뭐 이게 두산 팬들이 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낭만적인 김현수가 돌아와서 홈커밍 이후에 은퇴, 멋있게 이제 잠실에서 은퇴해서 엘지 팬분들, 두산 팬분들 다 같이 축하해주는 그림, 뭐 이런 것들을 조금 꿈꾸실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두산 팬분들이 뭐 김현수가 오면 바로 우승이다 뭐 이런 걸 바란 건 아니고, 두산과 김현수의 어떤 끈끈한 그런 어떤 애정 같은 게 있잖아요. 첫사랑 같은 이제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그런 걸 꿈꿨는데 사실은 두산의 오퍼액 자체가 케이티 위즈랑 아주 큰 차이가 있었다라고 밝혀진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엘지가 제시한 삼 년 삼십오억과 케이티가 제시한 오십억 그 사이, 물론 이제 선수 입장에서는 오억 차이, 십억 차이 엄청나게 크겠죠. 모르겠어요. 저 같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어 근데 김현수 돈 뭐 많이 벌었고 그러면 명예로운 은퇴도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뭐 좀 생각이 다를 수는 있겠죠. 뭐 그렇습니다. 두산이, 저도 두산에 가면 되게 어떻게 보면 낭만적인 엔딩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서 그런 생각이 드는지 모르겠습니다. 엘지 팬 입장에서는 김현수 너무 고맙다. 두 번의 우승을 또 이끌어준 또 팀의 주축 역할을 해줬지만 계약 과정에서 조금 섭섭함을 드러냈다. 왜냐하면 이게 박해민 선수랑 또 대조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았습니다. 박해민 선수는 딱 이제 깔끔하게 바로 국가대표 끝나고 와가지고 바로 이렇게 속전속결로 딱 계약하고, 엘지 트윈스 그 팬미팅 같은 자리, 뭐 러브 기빙 데이는 정확히는 모르지만 그 자리에서도 박해민 선수 딱 멋있게 이렇게 모-, 이야기하는 모습이 있었다고 하는데, 김현수 선수가 그거랑 조금 비교되는 부분이 있어서 섭섭하기는 하지만 또 김현수의 공백이 엄청나게 크냐라고 한다면 뭐 이재원이라든지 박관우라든지 뭐 좋은 선수들이 워낙 엘지는 많기 때문에 문성주 선수도 또 외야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선수고 그렇기 때문에 뭐 엘지 입장에서는 샐러리 캡을 덜어낼 수 있는, 뭐 현실적으로 보자면 뭐 그럴 수 있겠고, 그 과정이 조금 섭섭하다 뭐 요 정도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케이티 위즈 입장에서는 강백호를 에프에이로 내보낸 이후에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인 김현수 선수를 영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선수들이, 야수들이 노쇠화되어 있는 건 사실이에요. 뭐 장성우라든지 김현수가 이번에 들어오고, 뭐 안현민 선수를 제외하면 김민혁이라든지 배정대라든지 뭐 이런 전반적인 허경민이라든지 이런 선수들의 전반적인 name들을 보면은 약간 노쇠화돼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베테랑 선수인 김현수 선수를 영입하면서 어떤 안현민의 프라임타임을 겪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전히 투수력이 워낙 좋은 팀이기 때문에 지금 win now 기조를 가져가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선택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원래는 박해민까지 영입을 오퍼를 했다고 하죠. 그리고 강백호 선수에게도 실제로 오퍼를 해, 하긴 했었고 뭐 그랬다고 보는데, 케이티 위즈의 어쨌거나 전력을 누-, 누수를 최소화하는 모습, 오히려 전력이 상승됐다고도 볼 수 있겠죠. 실제로 이번 시즌의 어떤 기록만 보면 강백호보다도 김현수가 위니까, 물론 두 선수의 나이가 있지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요런 계약이 마무리됐고, 가장 큰 규모의 계약이다라고 생각됐던 몇 건들이 이제 처리가 되면서 스물한 명의 에프에이 중에 지금 일곱 명까지 계약이 됐고, 에프에이 행보들은 계속 저도 이렇게 서치를 해가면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글스 EVERYDAY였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요즘에 배달 떡볶이가 솔직히 너무 비싸다고요. 한 이만 원 막 삼만 원 막 이렇게 되는데 한 봉지에 오천 원이 안 됩니다. 배송료를 포함해도 네, 퀄리티도 보장이 된다. 이거는 이따가 먹으면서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종류도 국물 떡볶이, 짜장 떡볶이, 마라 떡볶이. 요즘에 마라탕이 또 인기인데 가성비가 정말 좋다. 말이 안 되는 게 이게 세 접시가 <laughs> 만 이천 원이 안 돼요. 오리지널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대로다. 짜장 떡볶이 매니아층 있잖아요. 음, 맛있다. 그리고 요즘 대세 마라맛. 저는 마라탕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와, 저는 이게 대박인 게 보통의 마라맛을 표방을 하면 흉내만 내거든요. 이거 정통적인 마라맛이 딱 세-, 스며들어 있어요. 저는 그렇다 치는데 그러면은 어른분들 입맛은 어떨지 육십 대 저희 장인어른 한번 모셔봤습니다. 아버님 여기 오리지널 떡볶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이니까 그냥 요거는 짜장 마라 음, 냄새가 확 납니다.
<laughs> 마라, 마라 맛이.
음, 여러분 걱정하지 말랍니다. 너무 맛있어요. 음.
<laughs> 너도 한번 먹어볼래?